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지만이 내 몸이 더 좋아지고 건강해집니다. 자, 눈 뜨시고, 자, 손가락 각지 끼워서, 자, 꼭꼭꼭 눌러주세요. 꼭꼭꼭. 손가락, 예, 끝에를 꼭꼭꼭, 예, 이렇게 찝어주세요. 예, 예, 꼭꼭꼭꼭. 네. 그리고 손목을 돌리세요. 아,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네. 아주 잘하세요. 반대로. 자, 몸을 앞으로 쭉 내밀면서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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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목, 예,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위로 올립니다. 자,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예. 자, 오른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구부리고 오른쪽으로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자, 가운데로 오고 반대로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올리고, 자, 오른쪽으로, 가운데로 천천히 왼쪽으로 올라오고 한 번 더 갑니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예. 자, 왼쪽으로. 아이고, 잘하신다. 자, 어깨 좀 돌리세요. 돌리고 반대로 돌려주고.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보세요. 왼손의 엄지손가락을 팔꿈치 밑에다 대세요. 그리고 당기시면서 고개는 반대쪽으로 당기세요. 예, 그러면 팔이 시원해져요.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반대팔 왼손 올리고 밑에다가 손가락 받쳐서 당기고 아자자자자자자자. 네, 또 반대팔 올려서 천천히 당겨줍니다. 아자자자자자자. 목 돌리고, 네, 반대팔 한 번 더 올려주시고 또 당깁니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 네, 한 번 더 올립니다. 자, 받치고 당깁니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 네, 반대팔 올려주시고 당깁니다. 아자자자자자자. 자, 어깨 좀 돌려주세요. 반대로. 자, 각지 끼고 머리 뒤통수에다 대고 당기세요. 조이는 거예요. 머리를 앞으로 숙입니다. 셋, 넷, 다섯, 피고 한 번 더 수그리고, 네, 피고 또 수그리고.
네, 자, 팔 돌리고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아주 반대로. 예. 자, 오른 왼손을 들습니다. 왼손. 자, 대각선. 네, 머리 대각선을 잡아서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자, 손 모으고 엄지손가락으로 턱 밑에 대고 올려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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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내리고 천천히 한 번 더 올리고 내리고 한 번 더. 네, 아, 잘했어요. 어깨 좀 돌리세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반대로. 자, 손을 해서 머리를 꽉꽉 눌러주세요. 꽉꽉, 꽉꽉, 예, 꽉꽉 눌러주세요. 꽉꽉꽉, 꽉꽉, 예, 손 마사지, 예, 얼굴 마, 머리 마사지 하는 거예요. 꽉꽉 눌러줘요. 자, 자, 주먹으로 때리세요. 머리를 두들기세요. 예, 아주 잘하고 계세요. 뒤통수도, 뒤통수. 네, 잘하고 계세요. 자, 어깨 좀 돌리시고 다시 한번 반대로. 자, 오른손 내밀고 왼손으로 두드려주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반대 팔 올려서 두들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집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좀 돌리시고 아주 잘하고 계세요. 반대로. 자, 이번에는 가슴부터 두드릴게요. 열 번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배떼기 배꼽 있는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복부 거시기 있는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줌 잘 나오라고 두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배만 좀 더 두드려 볼게요. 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비비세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내 손이 약손이다. 먹은 거 싹싹 잘 내려가게 해주세요. 예, 비벼주세요. 잘 비볐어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하고 발끝치기 할게요. 자, 발, 발을 뻗어보세요. 뻗으셨어요? 네. 자, 당겨보세요. 쭉 당기세요. 앞으로 이렇게. 또 내밀고 쭉 피고 피고 또 당기고 또 쭉 피고, 예, 또 당기고 피고 당기고. 아주 잘하셨어요. 자, 발끝을 칩니다. 발끝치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목을 돌려보세요. 발목을 저와 같게 이렇게 돌려보세요. 잘 돌려가 돌아가요. 반대쪽으로. 예, 잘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신발을 벗고 오른발을 올려보세요. 무릎 위에다가 올라가요. 예, <laughs> 다행이에요. 예, 발끝 잡으세요. 발목을 돌리세요. 자, 발목을 돌려주세요. 네, 아주 잘하고 가세요. 반대로도 돌려주시고요. 네, 잘하셨어요. 이제 주물르세요. 내 손이 약손이다. 아픈 거 나거라. 내 손으로 시원하게 주물르는 거야. 주물러. 네, 주물러, 주물러. 그렇지. 우리 박기태 선생님. 그렇지. 올려, 올려. 그래. 주물러, 주물러. 내 몸을 주물러야 돼. 어, 그래야지 혈액순환이 되고 몸이 좋아져. 아주 잘하고 계세요. 주무르세요.
잘 주무르고 계시죠? 아이고, 잘하고 계세요. 자, 두드리세요, 이제. 자, 두드려. 두드리면 열린다. 두드려요, 두드려. 두드리면 열린다. 두드려 주세요. 두드리면 열린다. 두드려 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주먹 쥐고. 자, 왼손, 왼손이에요. 왼손 발바닥 때리는 거예요. 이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laughs> 반대발. 반대발 올렸어요? <laughs> 진담이 엄마는 안 하잖아. 야, 바, 어, 알았어. 하지 마, 하지 마. 괜찮아. 자, 발목 돌리시고, 발목. 반대발 발목을 돌려주시고, 반대로 돌려주시고. 아주 잘하고 계세요. 아, 됐지요? 이제 주물르세요. 예. 내 손으로 내 몸을 꾹꾹 주물러, 주물러, 주물러. 예. 꾹꾹 주물러. 옳지, 잘한다. 예, 원장님 반갑습니다. 꾹꾹 주물르세요. 주물러. 예, 주물러. 자, 두드리세요. 그리고 두드리세요. 자, 두드리세요. 두드리세요. 아이고, 잘하시네. 두드리. 예, 두드리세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잘하고 계세요. 자, 오른손 들고, 자, 이십 개 발바닥 때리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건강 박수 치는 거를 또 가도록 할게요. 자, 자, 잼잼 준비. 자, 잼잼.
건강박수입니다.
잼잼. 반대로 주먹끼리 쳐주세요.
주먹박수입니다. 주먹끼리 박수 쳐주세요.
주먹끼리 같이 쳐주세요.
만성 두통이나 어깨 부위 통증을 예방하는 박수입니다.
네. 만성 머리 아프거나 어깨 아플 때 두드리시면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봉우리 박수입니다.
자, 봉우리 박수.
손 뒤꿈치끼리 박수 쳐주세요.
자, 봉우리 박수.
방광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 생식 기능을 좋게 하는 박수입니다.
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봉우리 박수. 네. 봉우리 박수.
손등 박수입니다.
손등 허리 아픈 분들 반대쪽도 두들겨주고 아니면 동시 두드려 주셔도 되고.
손등을 반대 손바닥으로 박수 쳐주세요. 요통이 있거나 척추 측만에 효과가 있는 박수입니다.
네, 네, 두드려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손가락 박수입니다.
손가락 끝 박수.
손가락 끝으로 박수 쳐주세요.
네. 손가락 끝.
손가락 끝에 얼굴 혈이 모여 있어 만성 비염이나 눈이 자주 피로해지는 사람에게 효과 있는 박수입니다.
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손끝 박수. 네. 라라리랄랄랄랄라.
먹보 박수입니다.
자, 주먹 보재기.
주먹과 보자기를 번갈아가며 박수 쳐주세요.
네. 주먹 보재기 잘하고 계세요.
손바닥에 심장, 폐와 관련된 혈이 있어 심폐기능을 좋게 하는 박수입니다.
네. 반대. 손 바꿔서 반대로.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반대로.
손바닥 박수입니다.
손바닥 박수, 박수를 쳐줘요.
손바닥끼리 박수 쳐주세요. 손바닥의 마찰, 진동을 통해 모든 경혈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장 기능을 좋게 하고 갑상선, 당뇨 합병증에 효과가 있는 박수입니다.
손바닥 박수, 박수를 쳐줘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손가락 박수.
달걀 박수입니다.
자, 달걀 박수.
손바닥을 오므려 박수 쳐주세요.
예. 달걀 박수.
중풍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박수입니다.
네. 달걀 박수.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목뒤 박수 열 번만 할게요.
목뒤 박수입니다. 목 뒤에서 손을 모아 박수 쳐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어깨 좀 돌리시고. 예, 반대로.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반대로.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잼잼 시작. 잼잼. 잼잼. 네, 아주 성실하게 잘하고 계시네요. 네, 잼잼. 네, 잼잼.
건강 박수입니다. 주먹 박수입니다.
자, 주먹끼리 쳐주세요.
주먹끼리 박수 쳐주세요. 만성 두통이나 어깨 부위 통증을 예방하는 박수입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주먹 박수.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봉우리 박수입니다.
자, 봉우리.
손 뒤꿈치끼리 박수 쳐주세요.
봉우리, 예, 봉우리 박수.
방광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 생식 기능을 좋게 하는 박수입니다.
네. 네, 일명 정력 박수라고도 합니다. 요실금 전립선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손등 박수입니다.
자, 손등 허리 아픈 분들, 네, 네,
손등을 반대 손바닥으로 박수 쳐주세요. 요통이 있거나 척추 측만에 효과가 있는 박수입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손가락 박수입니다.
손가락 끝박수,
손가락 끝으로 박수 쳐주세요.
끝박수, 손가락 끝.
손가락 끝에 얼굴 혈이 모여 있어 만성 비염이나 눈이 자주 피로해지는 사람에게 효과 있는 박수입니다.
네, 손끝 박수. 아주 잘하고 계세요.
먹보 박수입니다.
자, 주먹 보재기.
주먹과 보자기를 번갈아가며 박수 쳐주세요.
네. 주먹 보재기 박수를 쳐주세요.
손바닥에 심장, 폐와 관련된 혈이 있어 심폐기능을 좋게 하는 박수입니다.
반대로 바꿔서, 바꿔서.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세요. 예. 아주 잘하고 계세요. 네.
손바닥 박수입니다.
손바닥 합장 박수를 쳐주세요.
손바닥끼리 박수 쳐주세요. 손바닥의 마찰, 진동을 통해 모든 경혈이 자극을 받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장 기능을 좋게 하고 갑상선, 당뇨 합병증에 효과가 있는 박수입니다.
엄청 잘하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너무 잘하시고 계시네요. 네.
달걀 박수입니다.
달걀, 달걀, 달걀 모양.
손바닥을 오므려 박수 쳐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네.
중풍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박수입니다.
자, 중풍과 치매 예방의 효과가 아주 탁월하시답니다. 합니다. 자, 달걀 박수. 예, 아주 잘.
목뒤 박수입니다.
자, 목뒤 열 번 시작.
목 뒤에서 손을 모아 박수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좀 돌리시고. 너무 잘하셔. 어, 어. 반대로. 예, 아이고, 엄청 잘하고 계셔. 자,
다시 한번 더 크게 앉아야 돼. 시작! 아! 이쪽에 시작! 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서비스. 아! 아이고 잘하신다. 아이고 잘하신다. 어, 그래요. 자, 여러분들, 자, 갑니다. 박수. 헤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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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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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헤이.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침에 눈을 뜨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피 한 방울 씻기지 않니. 우리 두 사람, 우리 두 사람 전생에, 전생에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여러분이 좋고, 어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하나 둘 셋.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같이 가세, 친구야. 잘한다. 자, 머리에 손을 얹어서, 자, 반짝반짝. 오른쪽, 오른쪽, 왼쪽. 잘한다. 헤이, 허, 허, 허. 잘하신다. 월수, 헤이, 헤이. 같이 가세. 박수. 하나 둘 셋 넷. 헤이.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우리 둘이서 웃으며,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여러분이 좋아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좋다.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얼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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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같이 가세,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친구. 박수. 자, 책상 위에다 손 좀 얹어놓고 얹어놓고 시작. 앵콜 앵콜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쿵짜자 쿵짝 역전열단양 짜잔짠 나온다 나온다. 하나 둘 셋 헤이. 랄랄랄랄랄랄라리라리라. 찔러꽃. 하나 둘 셋. 찔레꽃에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얼씨구 언덕 위에 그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못 잊을 사람아. 좋다. 헤이. 자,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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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좋아 좋아 좋아. 랄라라라 랄랄라라라. 와, 우리 순원이 아버지도 손 움직이시는 거 봐. 이렇게 좋아하시네. 얼씨구 잘한다. 얼씨구. 달 뜨는 저녁 이면 노래하던 해동무 어래개천 북두 서러신 잘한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매일 같이 하염없이 즐거운 시절아. 자, 시작. 앵콜 앵콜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공짜자 공짜 역전. 짜잔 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헤이 헤이 하나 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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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개나리 하나 둘 셋 넷 개나리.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알해가 으랴 이팔 청춘 봄은 어야 헤이 어이 허 타는 가슴 이요놈의 어쩌저쩌저 느려지 어딜같이 잡고서 건식해도 남군님 아니오고 서단에 해지네. 저들 둘 신나게 헐 헐 헐 헐 헤이 악수 칠 칠 칠 칠 칠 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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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나라라 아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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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저 석양을 바라 한숨 짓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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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덕새가 으랴 내 얼굴에 주름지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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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하 타는 가슴 이요놈의 성앙다 국이 넘어 소문은 하는 길 내 품에 일어나.
잘한다! 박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책상 다 부서질 뻔했네. 원장님이 요새 수입이 많나? 이 책상 다 부서지면 어떻게 하나? 어? 그래도 관계없어요? 아, <laughs> 그러시구나. 그래요. 아이고, 어르신들이 이게 즐거워하니까 너무 좋잖냐. 어? 나도 하는 보람이 있지.